정빈튜브의 정빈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요. 여러분들 바로 충전할 때 가장 특이한 충전기가 없으시죠? 제가 특이한 충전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자, 첫 번째 충전기입니다. 첫 번째 충전기, 블루 충전기. 뭐냐면요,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너무 길어. 너무 긴데? 여기 보시면 이런 충전기가 있는데요. 이 충전기 너무 긴데 대신 이거 사용하면요, 이 충전기는 기능이 있어요. 이거는 고속 충전기가 사용이 가능해요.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근데 그래도 못 본 친구들은, 못 본 성인 아니면 제 구독자 팬들 분께 이거 소개해드리려고 이거 갖고 와봤습니다. 일단 하나를 챙겨봤고요. 자, 여긴 여기 놔두고, 이제 두 번째 충전기는 뭐냐면요, 보조 배터리 충전기입니다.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충전기가 보조 배터리가 있는데 여러분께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 파란색 버튼은 이 파란색 버튼은 고속 충전기고요. 충전 되는 곳이고요. 이거는 그냥 일반 충전 되는 거. 어떻게 하냐면요. 일단 이거 있죠? 요거를 여기에 이렇게 넣으면 이제 고속 충전이 가능한다는 거죠. 자, 두 번째는 보조 배터리였습니다. 자, 세 번째 충전기는 아주 짧은 충전기입니다. 뭐냐면요, 이렇게 너무 짧아요. 제가 얼음에 보면 20cm? 원래 보통 이거 진짜 20cm 넘는 것 같은데. 요거는 이거보다 진짜 거의 한 2배 차이 나는 것 같은데, 대신 이거 또, 요거는 고속 충전이 가능한다네요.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니까, 좀 좋긴 좋을 텐데, 대신 너무 짧아요. 너무 짧아! 아니, 너무 짧아! 아니, 정말. 너무 짧은데, 충전이, 고속 충전기? 그러면 그 다음 가보시죠. 자, 그 다음 충전기는 일반 오리지널 충전기. 대신 일반 충전기인데 조금 길 것 같아요. 너무 길어요. 이거 너무 긴데 이건 좀 충전이 좀 늦게 돼요. 제 휴대폰 충전해봤는데도 충전이 느리게 되더라고요. 이거 보조 배터리 넣어볼게요. 우와! <coughs> 여기 넣어지나? 넣어지네? 이건 모두 다 넣어지나봐요. 그러면 그 다음 충전기는 화이트 충전기입니다. 자, 이것도 작은데? 잠깐만. 이거는 일단 작거든요? 근데 이것도 작아요. 한번 길이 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일단 이거 좀 길긴 긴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좀 짧아 보여요. 여러분들이 보시면 조금 길게 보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짧아요. 짧으니까 이것도 좀 불편하겠죠? 그 다음 들으면서 죄송합니다. 이번에는 이번 충전기는 엄청 빨리 되는 고속 스마트 충전기 이겁니다. 이게 뭐냐면요, 이 충전기는 고속 충전이 다 가능한다네요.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. 이거 왠지 영어로 돼 있는데, 이거 어디서 났는지는 모르겠어요. 저도 모르겠고요. 여러분들도 잘 모르시겠지만, 이거는 특징은 죄송합니다. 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나 지금 뭐 하는 거니? 이번에는 마지막 그 다음 충전기는 보조 배터리 사각형 충전기. 이 충전기 같으면 이것도 고속 충전기가 된다네요. 근데 이 충전기는 제가 써봤는데 이건 고장이 났거든요. 이 고속 충전기는 저는 써봐도 제 휴대폰은 고속 충전이 되지 않아요. 이상하게. 일단 이렇게 했고요. 벌써 충전기 이렇게나 소개했어. 그 다음에는 너무나도 짧은 제가 지금 가져온 충전기에서 가장 짧은 충전기. 짧게, 와, 너무 짧아요. 게다가 근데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네요. 근데 왜 계속 고속 충전만 나오지? 이거 번개 표시가 돼 있고, 번개 표시가 돼 있고, 짧은 충전기. 이렇게 짧은 충전기가 됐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찍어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코로나 예방 조심하시고요. 저도 코로나 예방 조심해야 되니까 나중에 또 영상을 찾아뵐게요. 그럼 나중에 보도록 해요. 안녕.